안녕하세요. 오늘은 흙갈이, 화분갈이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예, 전체적으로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예, 지금 현재 이, 이 소재들은 분토에서 생활한 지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예요. 그래서 아직 예, 뿌리가 이 많이 이렇게 찌들거나 예, 그러지 않은 상황에서 흙갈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 뿌리가 찌들지 않았을 때의 흙갈이는 예, 뿌리를 빨지 않습니다. 제가 좀 전에 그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는 예, 천유라든지 조행이라든지 이런 그 작품들이 예, 그 뿌리를 빨아서 예, 흙갈이를 하고 화분갈이를 했더니 전체 다 그 뿌리를 빨아서 흙갈이를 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예, 다 그렇게 빠는, 빨아서 심지는 않고요. 오랫동안 묵은 뿌리가 엉켜서 까맣게 변하고 새 뿌리로 좀 만들어 줘야 될 경우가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뿌리를 완전히 빨아서 새 뿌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심는 거고요. 이렇게 좀, 예, 뿌리가 좀 건강하고 용토도 건강한 상태에 있을 때는 뿌리를 빨지 않고 가볍게만 털어내고 흙갈이를 해서 예, 그런 상태에서 한 이, 삼 년이나 지난 다음에 다시 이제 흙갈이 할 때는 그때 가서 이제 한번 빨아서 예, 또 흙갈이를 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예, 왜철쭉 흙갈이나 분갈이, 화분갈이를 했으면 해서 예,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 기억하실 거예요. 예, 조행도 있고 이 옆에 이제 천유라는 예, 그런 작품입니다. 이거 접들 해가지고서 오랫동안 묵은 나무들을 철사갈이까지 했을 때 너무 그 뿌리가 예, 까맣게 많이 변했고, 그래서 젊은 뿌리로 만들지, 만들어지기 위해서 이제 이거는 뿌리를 빨아서 한 거고요. 예, 오늘 할 것들은 뿌리 빨지 않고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오늘 화분갈이, 흙갈이 할 아이들은 예, 이것들입니다. 예, 이것을 예, 뿌리 빨지 않고 흙갈이 하는 것입니다. 예, 먼저 예, 분토가 예, 예, 분이 먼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흙은 예, 녹소토 소립으로 사용할 겁니다. 자, 여기다가 먼저 예, 망을 이렇게 깔아주죠.
망이 이탈하지 않게, 예, 뒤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철사 두 가지, 두 개의 철사, 가는 철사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화분망 뒤에서, 예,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것은, 예, 소재를, 분재를 붙들어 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예, 이동간에, 예, 빠지지 않고 잘 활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나무를 먼저 하나 취해 가지고, 예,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렇게 빠지면은, 예, 현재 이렇게 흙 상태를 둘러보면은 하나도 썩은 부위가 없고, 또 이렇게 흙 자체가 바스, 으스러져서 흘러내릴 정도니까 뿌리가 많이 꽉 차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빨지 않고, 예, 빨지 않고 일부만, 예, 어깨 흙만 이렇게 어느 정도 털어내주고, 예, 이렇게 했는데도 뿌리가 아주 잔뿌리가, 예, 아주 솜털처럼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예, 흙 상태도 건강하고, 예, 뿌리도 지금 아주, 예, 젊은 뿌리로, 예, 건강한 상태니까 이렇게 하고, 예, 이 밑에는, 이 밑에는 여기는 여기에서부터는 슈가토로 다, 예, 넣, 넣어진 거고요. 요것은 이제 마사입니다. 이제 마사, 중자 마사 넣은 부분이고요. 요 마사 부위를 이렇게 요것만 털어내 줍니다. 예, 요것만 털어내 주면 이렇게 상태에서 흙갈이를 해주면 거의 몸살도, 몸살도 없이, 예, 그대로 그냥 뿌리가 안착이 되고 꽃도 다 보실 수 있고, 다만 이제, 예, 꽃 질 무렵 가서 다른 그 정상적인 그 화초보다, 예, 조금 일찍이 꽃을 따주면 뿌리 활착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것만 이제 좀 주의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예, 이것을 이런 상태면 이제 그대로 분안으로 들어가서 안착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 구태여, 예, 이렇게 좋은 흙과 뿌리가 있는데도 그것을 뿌리를 빨아서 한다는 것은 굉장히 손실이 큰 거니까, 예, 새로 뿌리를 만들고 또 꽃도 제대로 못 보고 그런 상황이 도래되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그대로 넣어서 이제 흙갈이하죠. 먼저 이제 중립 녹소토를 밑에 약간만 깔고, 그런 다음에 소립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자, 이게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제 예, 그대로 들어가서 예, 정면을 선택을 해 가지고 안치를 하죠. 이렇게 좌우로 돌아가면서 전체적으로 방향을 한번 보고, 예. 자, 이런 상태가 됐으면 이제 미리 넣어 두었던, 예, 이런 철사를 이용해 가지고, 예, 이 뿌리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고 나무가 탈착되지 않게, 이동간에도 탈착되지 않게 관리, 관리할 때도, 예, 뿌리가 이탈되지 않게 이렇게 이제 철사로다가 감아서 이렇게 해줍니다. 다 이쪽 편에도 화분갈이, 흙갈이, 요 왜철쭉 화분, 화분갈이, 흙갈이 개념이 그거를 조금 이렇게, 예, 숙지하고 계시면은, 예, 문제가 없이 이렇게 흙갈이를 할 수가 있고요. 예, 뿌리가 건강한 상태니까, 예, 그리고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화분을 두들기면, 예, 흙이 차분히 가라앉아서, 예, 공극이, 넓은 공극이 안 생기고, 예, 차분히 이제 가라앉아서 흙갈이가 잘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예, 꽃을 들여다 보니까 꽃이 많이 매달려서, 예, 적봉을 좀 해줬어요. 예, 적봉이라는 거는 이 봉우리 숫자를 너무 많이 두면 나무끼리 엉-, 엉켜서, 예, 꽃의 그 본래의 꽃 화방을 제대로 볼 수 없으니까 이 적봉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적봉하는 것도 나중에 따로, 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예, 이렇게 꽃이 무성할 때는 꽃을 좀 따주고, 자, 이렇게 해서 흙갈이를, 흙갈이와 화분갈이를 예, 마쳤어요. 예. 그러니까 예, 지금 현재 예, 이런 상태에서는 그 몸살도 제대로 하지 않고 바로 그냥 꽃도 즐기고 뿌리도 정상적으로 예, 관리가 할 수 있으니까 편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 이거 말고 먼저 예, 화분갈이, 흙갈이 한 예, 그런 작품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좀 전에 화분갈이, 흙갈이 한 분재들입니다. 그리고 하얀 꽃들도 한번 볼게요. 꽃이 피어 있는 상태에서 화분갈이, 흙갈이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뿌리고 건강한 흙일 때는 예, 이렇게 꽃이 피어 있을 때도 예, 일정한 약간의 그 흙만 털고 예, 흙갈이, 화분갈이를 해 놓으면 꽃도 엄, 엄, 오랫동안 예, 즐길 수 있고요. 뿌리도 잘 활착이 되니까 예, 이렇게 했고요. 이것은 예, 꽃이 지금 내밀고 있는데 예, 차츰 이제 예, 꽃들을 볼 수 있겠죠. 이것도 뿌리를 아주 약소하게만 털고 화분갈이, 흙갈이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화분갈이, 흙갈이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